아프리카 사반나에서는요, 병들고 힘없는 피식체가 항상 포식자한테 잡아먹힙니다. 잡아먹히죠. 그러다 보니까 약육강식의 논리가 형성되는데 과연 인간의 세계에도 그럴까요? 인간의 세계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세계는 병들고 약하다. 이것보다는요, 현명한 판단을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항상 뜯어먹을 궁리를 하다 보니까 뜯어먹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피식체나 다를 바가 없는 인간 뱁새로 전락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상품이 바로 첫 번째는 주택연금이 되겠습니다. 고금리, 월복리, 이자 폭탄을 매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받는 연금 누계액은 지극히 저조하고요. 그 다음에 픽스된 연금액으로 현재 가치는 똥값이고요. 나중에 예를 들어서 받은 연금액이 10억이면은요, 장수했을 때 20억, 30억에 배보다 배급이 두세 배 더 큰 이자 폭탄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노후 준비가 완성될 줄 알지만 이것은 정신적 승리에 불과하죠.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수익률이 대단히 저조하고 현재 가치가 똥값에 불과합니다. 픽스된 연금액이다 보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3단계 콤보로 뜯어먹기게 됩니다. 납입기한 10년 동안 뜯어먹히고요. 연금 개시 25년 동안 뜯어먹히고요. 연금 개시 후에는 저조한 연금 지급률 4%대 초반 때문에 300개월 25년 동안에 이자 한 푼 안 주고 또 뜯어먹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금보험을 20세에 가입했다. 그러면 100세까지 산다면 80년 동안 뜯어먹히는 구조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있어서 하등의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니까 당연히 연금보험을 가입하지 마시고 가입했다면 해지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SA 상품이라고 해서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허울만 줬습니다. 5년 동안에 만약에 200만 원 비과세다 그러면 비과세 혜택은요 하루에 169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1억 원을 맡긴다. 이거는 어리석은 뱁새나 하는 짓이죠. 그 다음에 세액공제 상품이라든가 분리과세, 세금우대 상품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경관에서 피식체로 불쌍하게 죽어가는 것을 걱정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잘못 선택해서 똑같은 일을 당한다고 생각한다면 경각심이 좀 일어나지 않을까요?